최욱과 김영진이 20대 미인분들과 코드 맞추기 게임을 합니다.
이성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1번 경제력, 2번 키, 3번 학벌, 4번 성격, 5번 얼굴.
키 6표.
키 6표, 성격 5표 가겠습니다. 이게 나가지.
개인적인 바람이죠. 네.
저 성격도 안 좋거든요.
성격이 좋아야 한다는데 6표나 나왔네요.
아니, 성격이 진짜 좋은 최욱 괜찮아요? 솔직히 나 이 사람들 거짓말하고 있다고 보거든. 자, 남자친구 만났는데 160이거든요?
나 얼마 전에 그 기부 1,000만 원 한 것도 아, 160보다 더 큽니다.
알았어요. 예, 자, 키 160 만날 거 남자친구?
키 이야기에 최욱이 발끈합니다.
얼마 되지도 않는 걸. 좀 더 쳐줘.
60, 65. 남자친구 할 거야, 안 할 거야? 솔직하게 얘기해.
아니, 전 재밌으면 돼요. 웃기면 돼요.
65라도?
아니, 그러니까 그러면 저 재밌어요?
재밌어요.
재밌어! 오! 그래서!
키는?
재밌어요.
아니, 잠깐만. 그래서.
키도 재밌어요?
아니, 가만히 있어! 재밌어! 그래서, 남자로 보여요?
재밌어요.
그냥 재밌기만 한 건가 보네요.
재밌으면 좋아. 개그맨 좋아해요. 네, 진짜 성격.
자, 그럼 다음 옆에 계신 분?
전 성격 좋은 사람.
오?
최욱?
근데 저랑 티키타카가 잘 돼야 돼요.
잘 될 거예요.
티키? 티키타카? 티키티키?
자, 두 분 편하게 대화하세요.
아, 잠깐 시간 드립니까?
아, 저요? 아니, 왜요?
예. 아니요, 드립니다. 예, 편하게 대화하세요.
아니, 근데, 아니, 이런 거 하지 몸이 안 좋아.
최욱 MC가 귀엽다고 생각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아니, 가세요. 왜 뛰는 거야, 또. 아, 그만.